어, 있네 있네. 또 염병 떠는 놈 소환하죠? 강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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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공격. 아이고 이거 이거. 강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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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공격. 약공 두 번, 세 번, 네 번. 컷. 니들도 죽어야 되는 거 아니니? 아, 이 니들은 그게 아니구나. 여, 여긴가 보네. 와, 진짜 맵 곳곳을 다 파헤쳐야 되는구나. 아, 엘든링 <laughs> 디엘씨 백 시간 넘게 걸릴지도? 이백 시간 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지도? 아, 그래 그래 그래. 아, 이게 또 여기 그 해파리들이 또 길을 알려주거든요. 여기구만? 고맙다 해파리들아. 뭔 놈의 동굴들에 이렇게 그걸 많이 해놓은겨. 여기! 어? 진짜 있었네? 근데 현자의 동굴인데 왜, 왜 이렇게 언데드가 많아? 현자 맞아? 촛불나무 우드실트. 상자를 이렇게 많이. 검은 천 후드. 아니, 이런 곳에 템이 이렇게 많아. 아니, 상자에 쓸데없는 템 좀 넣어놓지 말라고. 그래, 이런 걸 넣어놔야지. 에헤잉. 달리면서 점프를 해야지. 어디 먼저야? 목표는 보스. 여기 먼저 열려나? 와, 엄청 많네. 저기 또 있나 보네. 아, 맹금의 깃털을 여기서 얻었구나. 아, 뼈가면 보스가 두 개나 있었어. 사술사 기레스? 넌 뭐야? 가라. 어, 잠깐만, 나 물 좀. 사술사. 아, 너가 여기 언데드 그 염병한 거 니, 너냐? 얜가 보네. 얘가 언데드 그 만들어낸가 보네. 사술사인 거 보니까. 너구나. 이 necromancer 같은 녀석. 어딜 어딜 뭐, 뭐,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. 넌 또 뭐야. 그만. 이 단 현재 사술사 가레스의 무기. 적동으로 만든 머리를 사슬로 이은 무기. 아, 사슬 무기구나. 아, 뭐, 아내와 두 아이를 닮게 만들었다. 가족의 원혼. 처자식의 괴로움이 저주를 부른다. 사, 진짜 뭐 사람 머리로 했나 보네. 닮게 만든 게 아닌가 본데. 어, 야, 근데 나 피가 어느새 또 피가 이렇게. 아니, 애들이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니? 아! 아, 조졌다 이거.
죽어! 아이고. 어디야? 어딨어? 어디야? 물 한번 마셔주고. 아! 뒤져! 제길 이 새끼. 여긴가? 아니네. 온다. 아, 뭐. 아, 뭐. 어디서 때리는 거야? 어, 아니, 뭔, 아니, 왜 안 맞아? 오케이. 아, 까비. 어디야? 아, 안 보여. 나 무서워. 여기다. 아, 피했고. 아이 새끼. 죽어! 아, 한 대만 더. 오케이. 아, 어, 완전 긴장해가지고 말도 안 하고 있었네. 몸 가리는 베일. 꼴랑 삼만 원 주는 새끼가. 여, 새우지, 새우잡이.
Oh, you again, is it?
나임.
Perfect bloody timing, actually. I got crab cooked up fresh.
혹시 저 개 말하는 거니? 어, 뭐야. 삶은 게 삶은 새우? 어, 이번엔 진짜 개네. 삶아진 게살. 탱글하고, 탱글탱글하고 촉촉한 훌륭한 요리. 이것도 소금간의 비법이 있다는 듯하다. 일정 시간 물리경향을 크게 올라간다. 새우와는 다르게 이것은 게가 맞다. 뭐 맛만 좋으면 뭔들 좋은 법이다. 얘는 요리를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.
Hey. All right, mate. Yeah, never thought it was that month.
아, 한 번 더 대화했어야 됐구나.
Serves me right.
근데 넌 이름이 있냐?
Yeah.
그냥 불량, 불량배라고만 알고 있는데.
For a jumped up little shit with big ideas.
너 이름을 기억해줄게. 목판의 저주, 불량배의 방어, 불량배의 철감, 그리고 대변 먹는 자. 대변 좀 먹지마.
I will kill him. And him.
응, 내가 더 강해.
In the process.
어쭈구리 좀 치는데. 어, 잠시만요. 개를 데려온 거는 조금 반칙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반칙 쓰지 말라고. 반칙 쓰지 말라고. 물 마시지 말라고. 물 마시지 말라니깐. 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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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 뭐 별것도 아닌 녀석이. 니에로스의 검? 어후, 이 개멋진 이름.
하, 드디어 처음 오는 곳이 점점 많아지는구나. 웜에? 어, 황금묘비. 맞아, 이거 엄청난 그 뭐지? 언데드 치명타템이잖아. 이거지. 어. 아, 천천히. 아, 뭔. 아, 맞다. 얘 물 마시면 원래 빨리 다가오는 그런 기믹 같은 거 있었지. 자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. 천천히 일 대일로 싸워, 일 대일로. 아! 왜 맞냐고. 물 마실 건데? 갑자기 빨리 다가오는 거 봐, 이 새끼들. 굴러주고, 굴러주고, 한 대, 두 대. 굴러주고, 한 대, 두 대, 굴러주고. 이건 뭔 기술이야, 이거? 굴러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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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, 어! 굴러주고, 굴러주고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. 아, 이 페이지. 굴러주고. 천천히, 천천히. 한 놈씩 덤벼, 이 새끼들아. 아, 한 놈씩 덤비라고! 아! 아. 굴러주고, 굴러주고, 굴러주고. 물 한 번 먹어주고. 아! 아! 으, 으, 나쁜 새끼들. 나쁜 새끼들. 굴러주고, 굴러주고. 아우! 굴러주고. 아하. 오케이. 무라. 와. 아, 이제 한 대도 안 맞고 싸워야 되는 느낌, 느낌으로 싸워야 되네. 아, 안 돼. 안 돼. 이래선 안 돼. 안 돼. 아, 왜 공격해? 욕심을 왜 부려? 아! 아우, 진짜. 뭐 어쩌라는 거야. 일단 한 놈만 패야 돼. 사실 창 먼저 패는 게 가장 좋-, 편하긴 한데. 와, 씨, 방금 맞을 뻔했다.
오케이. 아, 뭐야, 앞잡인데 이거밖에 안 들어가? 지금! 오케이. 지금! 한 대. 굴러주고, 굴러주고, 아, 굴렀는데, 씨. 와. 뒤로 쭉 빼면서 굴러주고, 굴, 아이, 또 굴러주셔야지. 아, 아, 이걸 왜 맞아? 굴러주고, 와. 아, 이런. 굴러주고, 컷. 어, 도주, 도주. 아, 어디야? 어딜 쳐다봐 자꾸. 아니. 아, 진짜. 아, 아. 굴러주고, 굴러주고. 한다. 둘. 굴러, 아, 아유. 아우, 아파. 굴러주고. 굴러주고, 굴러주고. 아우, 뭔 타이밍이. 아유, 진짜. 창에는 타임을 모르겠어. <laughs> 아이씨. 개새끼야. 굴러주고, 지금 굴러주고, 아, 뭔. 굴러주고, 아, 아, 아으, 진짜 굴러. 눌렀잖아. 굴러. 아, 좀, 으, 진짜 개빡친다. 상대 다가오는 거 안 보이냐? 굴러주고, 지금 한 대, 한 대, 한 대. 아유, 아, 아, 한 대. 아, 이거를, 아, 패턴 공부를 너무 안 해가지고. 한 대, 지금 한 대, 한 대, 오, 새끼야. 굴러주고, 자자, 때려봐, 때려봐. 때리고요. 굴러주고, 한 대, 나도 한 대, 임마. 어? 한 대, 임마. 굴러주고, 한 대, 한 대. 굴러주고, 아, 아, 이거 두 번 이연타. 찌르긴 이연타야. 굴러주고, 아, 어떻게 생겨, 어떻게 생겨. 아, 너무 빡세. 아, 이게 한 명 죽이기도 힘든데, 이거, 씨. 어, 뭐야, 뭐야. 아, 뭐야, 꺼져. 아, 진짜.
아, 좀! 아, 저 창 새끼 저거, 씨. 저 새끼는 끄트머리를 꼭 잡더라. 아, 창 오지마, 창 오지마. 창 이 새끼 넌 오지마. 이 비겁한 새끼들, 더러운 새끼들. 창 없는 곳에서 싸워야 돼. 어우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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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달려오는 거 봐, 저거 저거 저거. 우. 굴러주고 강공격 굴러주고. 어, 달려오는 거 봐, 달려오는 거 봐, 달려오는 거 봐. 으, 으, 빠른 걸음 저거 저거 저거. 굴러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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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렀어야 되는데. 한 대, 두 대, 굴러주고. 어허, 오지 마세요. 오지 말아주세요. 강공격. 강공격이다 임마. 오케이, 이 페이즈 오게 만들어서 한 대 굴러주고. 아, 야야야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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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뭐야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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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 저거. 아, 왜 창 니가 오는데. 꺼져, 꺼져. 아, 제발. 아, 사거리 너무 길어 저거. 굴러주고, 굴러주고, 굴러주고. 두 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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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다. 와, 이걸 맞아? 아, 이것도 맞아? 이것도, 이건 맞지 말아야지. 굴러주고, 굴러주고, 굴러주고. 아유, 다구리 좀 작작해, 이 개새끼들아! 아우, 아우, 어, 진짜 내가 혼자인 게 너무나 슬프다 이거예요. 아니, 뭔 놈의 다구리 이렇게. 아, 근데 이 느낌 알았어. 아, 꺼져. 아, 아, <laughs> 꺼지라고. 지랄을 하네, 이 새끼가. 아까 근데 푸시, 아, 진짜 개 같은 쓰레기 같은 저 새끼 저거. 아, 사거리 개기네 이것들. 아유, 아유, 진짜. 아우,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. 둘이서 열심히도 하네. 불러주고, 꼬리, 꼬리, 아, 불러주고, 불러주고, 꼬리, 공격. 커. 어, 뭐, 이거 이게 안 빠졌어? 와, 저게 방패, 방패 막기가 된다고? 컷. 아, 겨우 컷했네, 씨. 굴러주고, 굴러주고, 굴러주고. 까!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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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자꾸 헷갈리냐. 아, 아, 굴렀어야지. 굴러, 아, 좀! 왜 맞냐고! 그만 맞아!
아! 아! 굴러주고 때려주고 굴러주고. 아, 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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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오케이. 굴러. 아, 뭐 얘 뭐 쓰더라? 지금! 아! 뒤로 뺄 때 굴러야겠네. 굴러주고 굴러주고 굴러주고. 지금! 오. 굴러주고. 오케이. 죽어! 아, 제발 좀 죽어줘. 오케이. 어우, 너무 힘들었다. 얘 많이 주냐 이거? 돈 많이 주겠지 이 정도면? 아, 십만 원씩. 이런 쓰레기 같은. 하나, 둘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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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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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진짜 잠깐만요. 진짜 잠깐만. 여기 아무것도 없지? 아무것도 없지? 제발 없어라. 천안병사의 뼈가루 피하고. 어, 있네. 천천히, 천천히. 오씨, 길막하지 마. 뭐 촛대가 왜 이렇게 단단해. 잠깐만, 얘들 여기로 유인하면 네가 얘들이 그냥 낙사하지 않을까? 뭐니? 오지마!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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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케이, 나와 새끼야. 어, 뭐야, 안 죽어. 와, 데미지 못 써. 어우, 졸라 무서웠네. <laughs> 어, 여긴가 보다. 실례합니다. 오케이, 필요 없죠? 얘는 잡아도 뭐 안 주죠. 그러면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다 이 말이지. 의식 항아리 일단 하나 얻었어. 여기가 여기랑 이어지네? 금강 항아리 두 개를 여기서 얻고 막아놓은 거야 나. 금강 항아리, 조향사의 제작서 쓰리, 금강 항아리 두 개. 오케이, 끝. 우리 오케이, 앞잡까지.
스태미나 회복. 뭐 워크라이 무슨 워크라이요. 오케이. 극공전사의 뼈가루까지.
You warded off despite no one success. How? I thought
어 그래, 뭘 알았지?
that you are, in fact,
헐.
and I am the Dung Eater. It is my flesh that must receive the blessing.
묻힌 사실을 알아버렸구만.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쳐서 못하겠다. <laughs> 아, 오늘 너무 돌아다니는 거 너무 힘들었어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